하, 벌써 겨울인가? 꽤 쌀쌀하네.
오랜만이야. 여기서 마주칠 줄은 몰랐는데.
어, 아니요. 여기는 어쩐 일이야?
그냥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네가 보이길래. 10년 만이네, 그치? 안녕? 너 이름이 뭐야?
네가 알 필요가 있냐?
<laughs> 당연하지. 나 지금 너한테 반했는걸?
뭐? 뭐?
그러니까 친구부터 시작하자는 거야. 싫으면 별 수 없지만. 이거 내가 좋아하는 사탕인데 너도 한번 먹어봐. <laughs> 갑자기 부끄럽네.
아직도 날 좋아해?
당연하지. 네가 내 첫사랑이었는걸. 나 이제 가볼게.
내가 네 첫사랑이라 했지.
응? 응, 응.
고백은 왜 안 한 거야?
그야 첫사랑은 안 이루어진다고 들었으니까.
그럼 내가 고백하면 되겠네.
그게 무슨 소리야?
줄곧 좋아했어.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. 첫눈이네.
어, 그러네.
좋아하는 사람과 첫눈을 함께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하더라. 그러니까 나랑 연애하자. 사랑해.